속보, 한국, 백삼십삼 대 KF 십육 전투기 업그레이드로 세계 충격. 중국, 한국을 이길 수 없다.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졌다. 우리 공군 KF 십육이 왜 미국까지 가서 폭탄 투하 테스트를 하고 있지? 지난달 미 캘리포니아주 에드워즈 공군기지 에스엔에스 채널에 한국 공군 KF 십육이 사막 상공을 비행하면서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Small Diameter Bomb, 스마트 폭탄을 투하하는 시험 영상이 공개되자 일부 네티즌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다. 공군 KF 십육, 캘리포니아서 에스디비 정밀유도 폭탄 투하 시험 실시. 영상에서 KF 십육은 미 공군 제사백십이 비행시험대대 마크를 달고 있었지만 우리 공군이 KF 십육 성능 개량을 위해 미 본토로 보낸 이 대 중 한 대인 것으로 파악됐다. 이번 시험은 지난 이월 실시됐지만 영상은 지난달 공개됐다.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는 중거리 지피에스 유도폭탄으로 최대 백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정밀 타격할 수 있다. 지피에스 유도폭탄인 제이디에이엠, 합동직격탄, 에 비해 작고 가벼워 보다 많은 폭탄을 탑재할 수 있고 사거리가 길다는 게 강점이다. 두께 구십 센티미터 위 콘크리트를 관통할 수 있고 디엠제트 인근산 뒤쪽에 있는 북한 장사정포 갱도진지도 정확히 파괴할 수 있다. 길이 백팔십 센티미터, 직경 십구 센티미터로 정확도는 삼 미터다. 유사시 북한 핵, 미사일 기지 정밀 타격 등에 가장 많이 활용될 수 있는 무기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공군에 도입된 에스디비는 지금까지 에프 일오 케이에만 장착해 사용할 수 있었다. 에프 일오 케이는 최대 스무 발이 에스디비를 장착할 수 있다. 하지만 이번 시험 영상에서 드러났듯이 KF 십육도 성능 개량을 통해 에스디비를 운용할 수 있게 될 전망이다. KF 십육 백삼십삼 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등 장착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탈바꿈. KF 십육 이 대가 직접 미 본토까지 간 것은 성능 개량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져 미 제작사, 록히드 마틴사에서 직접 작업을 하고 다양한 현지 시험을 진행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이다. 현재 KF 십육은 기계식 레이더가 장착돼 있는데 성능 개량을 통해 노스롭 그루먼사의 신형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능동형 위상배열 레이더, 에스에이비알로 교체된다. 또 신형 임무 컴퓨터, 첨단 전자전 장비 및 피아식별 장비, 에이아이에프에프 등 각종 항공전자 장비도 업그레이드된다. 사 세대 전투기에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등을 장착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에프 일육 브이로 탈바꿈하는 것이다. KF 십육 성능 개량 사업은 지난 이천십육 년 미 록히드 마틴사와 일조 사천억 원 규모로 계약이 체결됐다. 당초 미 록히드 마틴사와 비에이이 시스템스가 경쟁을 통해 비에이이 시스템스가 성능 개량 업체로 선정됐었다.
하지만 비용이 폭등해 다시 록히드 마틴사로 바뀌는 우여곡절을 겪었다. 성능 개량 대상 케이에프 십육은 총 백삼십삼 대다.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피 사업을 통해 구십 년대 중반 이후 직도입 및 국내 면허 생산을 통해 모두 백사십 대가 도입됐지만 이중 칠 대가 사고로 추락했다. 케이에프 십육 성능 개량 및 수명 연장 통해 이천오십 년대까지 운용. 케이에프 십육 성능 개량은 지난 이천십구 년 본격 착수돼 국내 공군 모 정비창에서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에스디비 투하 시험처럼 각종 테스트를 미 본토에서 실시한 뒤 그 결과를 전달받아 개량 작업에 활용하고 있다. 지금까지 십 대 미만의 케이에프 십육 성능 개량이 완료돼 원래 기지로 재배치됐다. 현재 여러 기지에서 차출된 케이에프 십육 십여 대의 성능 개량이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당초 오는 이천이십오 년쯤 성능 개량 사업이 완료될 예정이었지만 이천이십팔 년쯤으로 삼, 사 년쯤 늦춰질 것이라고 한다. 성능 개량 외에 기꼴 보강 등 일부 수명 연장 사업이 추가됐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총 사업 비용도 일조 사천여억 원에서 이조 원으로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다. 군 소식통은 성능 개량 사업 완료 뒤 수명 연장 사업이 별도로 있었는데 사업 중 전력 공백 우려 등으로 한꺼번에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다. 며 이를 통해 총사업 비용도 절감하고 케이에프 십육을 이천오십 년대까지 운용할 수 있게 됐다. 고 전했다. 이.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는 공군의 핵심 전력. 공군은 피스 브릿지 사업으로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총 사십 대의 에프 십육 씨, D 블락 삼십이 전투기를 도입하였으며 이후 에프엑스 사업 직전에 케이에프피 일, 이 차 사업으로 백사십 대의 에프 십육 씨, D 블락 오이디를 전력화하여 총 백팔십 대의 에프 십육 씨, D 도입국으로 기록된다. 이는 미국과 이스라엘, 터키, 이집트, 네덜란드에 이은 세계 여섯 번째 도입 규모이다. 도입기간은 에프 십육 씨, D 블락 삼십이 전투기 사십 대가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도입되었으며 케이에프피 일 차 사업으로 에프 십육 씨, D 블락 오이디 백이십 대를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 년까지 도입하였다. 케이에프피 이 차 사업으로 도입된 에프 십육 씨, D 블락 오이디 추가 도입분 이십 대는 이천삼 년 말부터 이천오 년까지 이 년에 걸쳐서 전력화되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백삼십사 대의 케이에프 십육과 삼십사 대의 에프 십육 피비유를 운용 중이다.
현재 케이에프 십육은 총 일곱 개 대대가 운용되고 있으며 알에프 십육 한 개 대대 포함 에프 십육 피비는 총 두 개 대대가 운용되고 있다. 케이에프피 사업의 뒤를 이은 두 차례의 에프엑스 사업으로 육십 대의 에프 십오 케이가 전력화되어 운용 중이며 삼 차 에프엑스 사업 대상 항공기로 사십 대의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이 진행되고 있다. 새로운 전투기 도입이 오랫동안 뜨거운 이슈였기 때문에 에프 십육의 중요성이 간과되기 쉽다. 그러나 당분간 백육십여 대의 에프 십육 이 에프 십오 케이와 함께 한국 공군의 가장 강력한 항공 세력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다. 에프 삼십오 에이의 전력화가 완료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이다. 케이에프엑스의 경우 현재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어도 이천이십육 년이 되어야 초도기를 인도받을 수 있다. 또한 케이에프엑스의 우선 교체 대상은 에프 오이, 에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백육십여 대의 에프 십육은 여전히 한국 공군의 핵심 항공 세력으로 남게 된다. 재생 버튼 성능 개선은 이 때문에 백삼십사 대의 케이에프 십육 이 근미래의 항공작전 환경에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성능 업그레이드 작업이 진행 중이다. 백삼십사 대의 케이에프 십육은 매년 십여 대씩 레이더와 임무 컴퓨터, 데이터 링크 등을 교체하는 업그레이드를 받고 있다. 재생 버튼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주요 임무는 이십 전투 비행단의 경우 서해 공역방어를 담당한다. 서해 방면에서 북한과 중국을 견제하는 것 또한 이십 전투 비행단의 역할이다. 연평해전 직후 이십 전투 비행단의 케이에프 십육 이 에이지엠 팔십사 공대함 하푼과 에이지엠 육십오지를 탑재하고 출격하여 북한 해군을 압박하였으며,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에도 에프 십오 케이와 함께 케이에프 십육 이 출격한 바 있다. 당시 출격한 케이에프 십육은 공대공 임무와 공대지 공격 임무로 이원화되어 있었다. 이십 전투 비행단 공대공 임무를 위해 출격하는 대대에서 스크램블을 준비하고 있었으며, 다른 대대에서는 제이디에이엠 등 공대지 무장과 자위 목적의 공대공 미사일 이 기를 탑재하고 임무를 준비하고 있었다. 이들이 공대지 임무를 수행하기 전에 알에프 십육 정찰기가 출격하여 탁 이오, 아이알 포드를 이용하여 타격할 표적을 획득하게 된다. 타격 후에는 역시 알에프 십육 이 비디에이, Bomb Damage Assessment를 위한 영상 정보를 획득하여 이를 바탕으로 폭격 효과 분석한 후 재공격 여부를 결정한다.
충주기지의 십구 전비는 주로 한반도 중부 공역과 동해 공역 방어 임무 등을 담당한다. 십구 전투 비행단과 이십 전투 비행단 모두 에프 일오케이가 도입되기 전에는 북한에 대한 에이아이, Air Interdiction, 비에이아이, Battlefield Air Interdiction을 담당하였다. 지금도 케이에프 십육은 여전히 에이아이 등 공격적인 임무도 담당한다. 십구 전투 비행단에서 동해 공역 방어를 위해 공대공 임무 때는 주로 Medium End 전투기의 역할을 담당한다. 이는 에프 일오케이 전투기가 주력이 되는 공대공 작전을 케이에프 십육이 백업을 할 수 있다는 의미다. 에프 일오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은 서로 기동 특성이 비슷하면서도 장단점이 서로 대치되기 때문에 양자를 상호 보완적으로 운용할 경우 시너지 효과가 크다. 케이에프 십육과 에프 일오케이 모두 오천 피트 정도 고도에서 최적의 선회 성능을 갖는다. 케이에프 십육은 이 고도에서 에프 일오케이 못지않은 높은 지속 선회율과 에프 일오케이보다 더욱 높은 반응성과 횡전율, roll rate 덕분에 중고도 이하의 근접전에서 우세를 보인다. 에프 일오케이는 고고도에서 공대공 전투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면 중고도와 그 이하에서 기동성이 우수한 케이에프 십육이 상대적으로 낮은 고도를 담당하는 식으로 공대공 전투 임무 조합한다. 또한 현재 운용하는 세 개 대대의 에프 일오케이 중에서 두 개 대대만을 동해방면에 투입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들을 이용한 연속적인 공대공 작전 운용은 쉽지 않다. 따라서 에프 일오케이가 한 개 대대씩 공대공 작전을 이어받으며 작전할 때 케이에프 십육이 중간에 잠시라도 두 개에서 세 개 대대가 공대공 임무를 담당한다. 따라서 케이에프 십육이 여전히 중요한 공대공 작전 세력이다.